성폭력 예방교육 육 개월에 일 회 이상, 연간 네 시간 이상 내 몸의 소중함, 내 몸의 정확한 명칭, 좋은 느낌과 싫은 느낌, 성폭력 예방법과 대처법, 성폭력의 개념 및 성폭력의 주체에 대한 교육, 아동학대 예방교육 육 개월에 일 회 네 시간 나의 권리 찾기 소중한 나, 아동학대 및 아동학대 행위자 개념 자기 감정 표현하기 및 도움 요청하기, 신고 이후 도움받는 방법, 아동학대 예방교육, 실종유괴 예방방지 삼 개월에 일 회 이상 길을 잃을 수 있는 상황 이해하기, 미암인 유괴 발생 시 대처 방법, 유괴범에 대한 개념, 유인 유괴 행동에 대한 이해 및 유괴 예방법, 감염병 및 약물의 오용 남용 예방 등 보건위생관리교육 삼 개월에 일 회 이상 감염병 예방을 위한 개인위생 실천 습관, 예방접종의 이해, 몸에 해로운 약물 위험성 알기, 생활 주변에 해로운 약물 화학제품 그림으로 구별하기, 모르면 먼저 어른에게 물어보기, 가정용 화학제품 만지거나 먹지 않기, 어린이 약도 함부로 많이 먹지 않기. 재난 대비 안전교육은 육 개월에 일 회 여섯 시간 화재의 원인과 예방법, 뜨거운 물건 이해하기, 옷에 불이 붙었을 때 대처법, 화재 시 대처법, 자연재난의 개념과 안전한 행동 교통안전교육 이 개월에 일 회 이상, 연간 열 시간 이상 교육해봐요. 차도, 보도 및 신호등의 의미 알기, 안전한 도로 횡단법, 통학버스 이용법, 바퀴 달린 탈 것의 안전한 이용법, 날씨와 보행안전, 어른과 손잡고 걷기.